안녕하세요. 코실입니다. 반갑습니다. 낮에 베란다에서 말하면서 촬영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그쵸? 말하면서 이 시간에 촬영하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요즘 맨날 날씨가 좋아서 이렇게 베란다에서 햇빛 잔뜩 받아가면서 뜨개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이렇게 낮에 찾아온 이유는 정말 감사하게도 한스미디어에서 도서증정 구독자 이벤트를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와, 바로 얼마 전에 출간된 쉽게 배우는 뜨개 도안의 기초라는 책인데요. 이 책이 어디서 지은 거냐면 일본 보그사에서 만든 책입니다. 요즘에 제 주변 니터분들 보면 보그 수업 듣는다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그 일본 보그사에서 만든 책이고요. 거의 수학의 정석 같은 뜨개 도안 만들기 기본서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제가 보그는 아니지만 요즘 뜨개 학원을 열심히 다니고 있단 말이죠. 다음 도안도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지금 저한테 진짜 필요한 책이라고 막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가 이거 리뷰해야 돼서 어제 되게 가볍게 한번 쓱 읽어보자 라고 생각했는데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한 세 시간 넘게 그냥 훑어보기만 했는데도 세 시간이 걸렸어요. 진짜 내용이 정말 알, 알찹니다. 지금 얼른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약간 드릉드릉한데요. 일단은 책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고 어떻게 구독자 이벤트에 참여하는지 뒤에 알려드릴게요. 일단 책을 보면 이렇게 목차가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이즈 조정하는 방법, 그리고 제도하는 방법, 대바늘 계산하는 방법, 코바늘 계산하는 방법, 이렇게 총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는 사이즈 조정하는 이 챕터가 진짜 진짜 유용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원작의 게이지와 차이가 있으면 일반적으로 실을 바꾸거나 아니면 바늘 호수로 크게 하거나 작게 하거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바꾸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렇게 문서화 되어 있어서 어떻게 어떻게 바꿔야 어떻게 된다라는 게 되게 자세하게 써 있거든요. 진짜 광기인 거.
바늘을 바꾸면 얼마나 커지는지 보여줄게 라, 라는 이런 그림이 이렇게 비교 분석을 해주시는 거죠. 이게 진짜 엄청 유용하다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항상 바늘을 바꾸거나 실을 바꾸면 대충 이만큼 커지겠지? 하면서 이렇게 때려 맞춰서 뜨게 하는 그런 잘못된 성향이 있단 말이죠. 대충 맞겠거니 하면서 항상 뜨개를 해왔는데 이렇게 수치화되어 있다는 게 정말 놀랬고, 제가 얼마나 뜨개를 조금 얼렁뚱땅 했는지 알게 됐습니다. 이거 보면서. 이제 게이지가 안 맞더라도 제대로 바늘이랑 실을 조금 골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수치로 계산해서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는 방법도 보여주더라고요. 보통 뜨개를 한 top-down 같은 걸로 한 네다섯 벌 뜨다 보면 어느 순간 갑자기 막 변형을 하고 싶은 욕구가 막 샘솟아요. 저, 저만 그런 거 아니죠. 그때 되게 유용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팔 길이나 총장이나 목둘레는 마음에 드는데 품만 크게 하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옆으로만 크게 하고 싶을 때. 저도 가끔 그러거든요. 오버핏으로 뜨고 싶을 때. 그럴 때 이렇게 품을 넓혀서 사이즈를 조정해보자. 이런 식으로 커스터마이징하게 자기 사이즈에 맞춰서 뜰 수 있는 방법들이 되게 잘 적혀 있더라고요. 어깨 너비는 바꾸지 않고 품을 넓혀보자. 이런 식으로 사이즈를 조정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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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 책에서 조금 재밌다라고 느낀 게 어느 부분이냐면, 사이즈를 조정하는 아이디어 중에 축융해서 사이즈를 줄인다. 우리나라 분들은 다 펠팅이라고 표현을 하시는데 펠팅을 축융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 펠팅에 대한 내용이 책에 실려 있다는 게 되게 신기했어요. 저희가 지금까지 약간 뇌피셜로 뭐 대충 이렇게 허, 험악하게 세탁을 하면 이렇게 쪼그라들 것이다, 약간 이렇게만 조금 생각을 항상 하잖아요. 근데 그게 문서로 기재가 되어 있거든요. 그 이게 되게 신기했어요. 펠팅하는 방법을 요렇게 순서대로 일러스트 삽화로 그려주셔가지고 나중에 진짜 펠팅으로 사이즈를 줄이고 싶을 때가 있, 있을 거잖아요. 그럴 때 한번 이렇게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펠팅 이론서 같아요. 펠팅 이론서. 아, 덥네요, 여기. 지금 이십육 도거든요. 저 원래 잠옷 입고 그냥 찍잖아요. 근데 낮에 찍는 거니까 한번 뜨개 옷 입고 찍어보자 했는데 지금 아주 땀이 장난이 아닙니다. 어, 더워. 아무튼 그렇고요. 그리고 챕터 투. 챕터 두 번째는 손뜨개 제도의 기초. 그러니까 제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적혀 있어요. 저는 제도 완전 초심자거든요. 제도 초심자 입장에서는 어디를 어떻게 재야 할까가 사실 제일 어렵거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뜨개 옷도 어깨 경사, 진동인데 진동이 고무단부터 시작인지 고무단을 제외하고 시작인지 막 정확한 계산을 하고 싶은데 어디를 어떻게 재야 그 부분인지를 사실 전 아직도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그 부분이 이렇게 그림대로 나와 있어서 저 같은 초심자분들한테 진짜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러고 제가 진짜 오! 했던 거는 이 보디 원형을 그리는 요 파트. 요 파트가 되게 괜찮다라고 생각했던 이유가 제가 지금 뜨개 학원을 다니고 있잖아요. 그 자기의 몸을 이렇게 하나하나 다 재진 않고 재서 하진 않고 대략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사이즈로만 제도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본인의 몸 사이즈를 그리는 방법부터 순서대로 나와 있어서 제도할 때 뭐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그런 방향을 알려줘서 좋더라고요. 그 몸 사이즈를 기준으로 제도하는 방법이 쭉 나와 있습니다. 스웨터 제도하는 방법, 이것도 순서대로 써져 있고요. 그러고 그 사이사이에 뭐 옷깃을 바꾼다거나 뭐 브이넥으로 바꾸든 라인, 라운드넥으로 바꾸든 아니면 이렇게 하이넥으로 올리든 자기가 원하는 넥 모양으로 바꿀 수 있게도 적혀 있고요. 가디건, 가디건 제도하는 방법도 순서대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보그 과정이 제가 듣기로는 되게 오랫동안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막 육 개월 걸린다, 이 년 걸린다, 뭐 이런 식으로 엄청 수개월이 소요가 되고, 그리고 그만큼의 가격도 되게 만만치가 않아가지고 보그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딱히 없었거든요. 이쪽 챕터를 보고 어? 진짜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제가 요즘 제도를 하고 도안을 만들면서 재밌는 이유가 이게 제가 계산을 한 대로 수치가 딱 떨어졌을 때 쾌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그 쾌감이 약간 도파민처럼 중독이 돼가지고 막 숫자 이렇게 적고 계산하고 맞추고 적고 계산하고 떴는데 맞고 이런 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보그를 하면 이런 오차 없는 계산을 한다는 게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내 몸 치수를 잰 것에 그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다 오차 없는 뜨개를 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이게 너무 재밌을 것 같은 거예요. 지금 약간 퇴사하고 시간도 많은데 진짜 보그 한번 해봐? 이렇게 조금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세 번째 챕터는 대바늘뜨기 작품을 계산해보자 챕터이거든요. 이 챕터의 기재 방식이 저는 정말 마음에 들었는데, 옷을 한 벌 만들려면 여기저기에 되게 많은 계산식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round neck이 요렇게 있으면 라운드 계산법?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런 식의 계산법이 팔에도 있고 목에도 있고 뭐 몸통에도 있고 이런 식으로 계산법들이 있는데, 왜 이렇게 계산이 되어야 하는지 되게 자세하게 서술이 되어 있어서 저는 정말 좋았습니다. 저는 지금 학원을 다니고는 있지만 이거를 왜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지 설명을 해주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학원은 두 시간인데 정해진 시간 안에 너무 많은 내용을 그렇게 배우다 보니까 이 계산법의 그런 탄생 이유라고 해야 되나요? 이 계산이 왜 이렇게 계산이 되어야만 하는지에 대한 디테일한 부분까지는 배우질 못해요. 근데 책에서는 이런 제 아쉬운 부분들이 되게 잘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팔의 계산은 나누기 이가 되어야 되고, 그리고 그 나누기 이를 해야 되는 이유는 요로요로한 이유이고, 그리고 또 어떤 이유로 모는 삼분의 일로 계산을 해야 한다. 근데 그 삼분의 일은 어디 어디 때문이다. 뭐 이런 식으로 그 원인과 결과를 다 적어주는 거예요. 여기에 다 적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왜 이렇게 계산을 해야만 하는지 이유가 같이 적혀 있어서 저는 되게 되게 좋았습니다. 저는 그 이해가 되지 않으면 약간 끝까지 안 헤어지는 그런, 그런 <laughs> 성격이거든요. 진짜 답답한데 이 부분은 정말 속 시원했습니다. 제가 이 내용을 바탕으로 제가 만들고 있는 도안을 한번 그려봤거든요. <laughs> 너무 귀엽죠? 지금 베스트, round neck 베스트 만들고 있는데 이 책 내용 바탕으로 도표를 그려봤더니 되게 한눈에 보기 좋았고 이거 기준으로 이제 만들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 챕터는 코바늘 뜨기 작품을 계산을 해보는 그런 챕터거든요. 코바늘 무늬에 따른 계산 방식이 되게 자세하게 기술이 되어 있어서 조금 흥미로웠어요. 그 코바늘은 대바늘이랑 다르게 이렇게 무늬가 있으면 무늬 하나에 한 코, 약간 이런 식으로 조금 계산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를 어떻게 풀어서 제도를 하는지 되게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부분이 조금 유용했습니다. 코를 주워서 테두리 뜨기를 해보자. 저 그 제 영상 중에 그 엄마한테 선물해드렸던 유자차 모티브 조끼, 그 옷 떴을 때 테두리에 코를 주워가면서 이렇게 고무단을 만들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잘 줍는지에 대한 내용도 이 테두리 뜨기 부분에 잘 설명이 되어 있더라고요. 나중에 코바늘 옷 뜨게 되면 이 부분 참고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코바늘 마지막 차트까지 해서 총 네 가지 챕터를 되게 빠르게 설명을 한번 해드렸었는데 자세하게 써 있어서 정말 기초서로 좋을 것 같고요. 단점은 일본식 도안 기반이라서 만약에 bottom-up을 한 번도 안, 안 떠보셨거나 아니면 일본식 도안을 한 번도 떠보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살짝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bottom-up 제도하는 방법을 알고 싶다, 한번 내가 직접 내 옷을 변형해서 떠보고 싶다라는 분들이 이 책을 구매하신다고 하면 bottom-up 혹은 일본식 도안을 한번 떠보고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을 합니다.
네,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의 댓글로 쉽게 배우는 뜨개 도안의 기초 기대평을 작성을 해주시면 참여가 됩니다. 기간은 이 영상이 올라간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부터 일주일간 칠 일 동안 기대평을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 주인 오월 오일 일요일 저녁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이고요. 그리고 당첨자 발표일은 그 다음 날인 오월 육일 월요일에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첨 인원은 그 기대평을 남겨주신 분들 중에 총 열 분을 뽑아서요. 이 쉽게 배우는 뜨개 도안의 기초 도서를 보내드립니다. 한스미디어에서 무려 열 분이나 지원을 해주신다고 하셔서 여러분들 많은 기대평 그리고 다양한 기대평 부탁드립니다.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는 책이라서 많은 분들이 이 책 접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날씨 많이 따뜻해졌죠? 이 따뜻한 날씨 잔뜩 느끼시면서 따스운 뜨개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